패치 노트 보면은 Q 일 렙 이속 똑같은데 이후 이속이랑 궁극기 cool time nerf. 근데 사실 이 정도면 괜찮아. 궁 cool time 십 초 nerf면은 똑같이 쓸 수 있어서. Q 이동 속도 너무 빠르긴 했어. nerf돼도 사실 달게 받아야지, 이 정도면. 뭐 나오려나? 오 pick인데? 나는 지금 무적의 top 오 pick이긴 한데 레드팀 top 오 pick. 아이씨, 예? 아니 이걸 뺏길 줄은 뭐, 어디, 어, 뭐냐 이게? 아니 말이 안 나오네 진짜. 그럼 아트록스로 가자. 자, 누굴까? 고메신인가? 아니 고메신일 수도 있어. 아니 어떤 얘기길래 볼리베어라지? 곰의 신 왔냐? 와 진짜야! <laughs> 씨. 아니 아니 어? 아니 그래, 솔직히 이 tier에 볼리베어 하는 게 고메신밖에 없어. 한수 부탁드립니다. 아니 곰의 신 이 사람이 그거 그 뭐냐 돌발 일격 볼베 창시자예요. 랩 Q에 도란곰. <laughs> 아니 특색 넘치네 이 형님. 이거 일 렙에 여기 있을 것 같은데? 무조건 일 렙. 어 아니네. 살이면서 하자. 어차피 후반 못 이겨. 와 잠깐만, 이게 이렇게 된다고? 이러고 여기까지. 근데 얘 텔 없어가지고 이렇게만 돼도 내가 무조건 이득인데? 야, 야, 야! 이게 뭔 데미지인데? 아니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비상. 어? <laughs> 아니 진짜 곰 그 자체다 이 사람은 진짜로. 와 너무 아깝긴 하다. 아 와드 있네. 와 개고수인데? 어 깜짝아. 아 죽었다. 아니 아니 깡레벨 일 차인데? 우리 나오면 죽는 거 아니냐 이거? 아니 근데 고메신 이 사람 또 큐선마 해가지고 거리를 안 줄 수가 없어 솔직히.
망했다. 망했어.
제압되었습니다.
이번 턴 그냥 안 죽는 걸 목표로 해야겠는데 진짜? 어, 한 번만. 어, 오! 오, 오, 오! 다행이다. 망할 뻔했. 제발 르블랑 형 한 번만. 얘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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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거기서 태구를 먹고 있네 이 형님은. 근데 그 와중에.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진짜 무식한 것 봐. 어? 내 생각에 저 사람 곰의 신이 아니라 그냥 저게 곰이야. 그냥 그, 그 자체야 내 생각엔. 헤르메스 가자. 어차피 저 사람 에이피에이 무조건 가잖아. 아 제발. 아, 나 배드. 다 피했는데. 잡아줘. 잡아야 돼. 어떻게 살려고 제리야. 어떻게 살려고.
제압되었습니다.
처형을 박네 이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 뺐다. 하자. 이거 유충하자. 와. 어. 잡을만한데? 가자. 나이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예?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풀로 피했어야 됐네? 와. 진짜 내셔 장난 없구나, 저거. 아니, 이코 라바돈가, 이 사람? 미쳤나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고민씨님, 아니 이 사람 미쳤어 진짜. 와, 데미지가 말이 안 되는데 진짜?
파괴되었습니다.
볼베는 저렇게 하는 건가?
날뛰고
세나 뭔 딜이냐 도대체? 가는 중. 나 없어도 되는구나. 와, 아니 근데 뭐, 뭐야? 아니 템트리 기계한 가면 하나 올리고 라바돈애가?
파괴했습니다.
섞어가네? 그러니까 내셔, 라바돈, 기계한 가면 그림자 불꽃이야? 또, 또 새 빌드가 나온 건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 뭐, 뭐, 뭐지? <laughs> 아니, 아, 이게 당하는 입장에서는 진짜 미쳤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저기 있다. 야, 곰 잡아. 진짜 살살 녹긴 하네. 어, 나이스. 좋은데? 와, 풀 잘 썼다. 끝내줘. 텔 타볼게. 타워 쳐야 될 듯? 아, 나이스. 그럼 개 잘하네 그냥 라인전. 아니, 못 이기겠어. 오케이, 곰의 신 인정. 아니 근데 템트리 뭐야 이거? 원래 이렇게 가? 진짜 이렇게 가네? 또 해봐야겠는데?
클레드. 클레드 대 볼베, 이게 클레드가 그 점멸점화 들고 오면 진짜 빡이긴 하던데. 이 매치업이 진짜 솔킬 한 번 다른 쪽이 계속 따거든요. 초반에 실수 안 하는 얘가 이긴다. 근데 사실 픽창부터 알, 알 수 있는 점이 있어요. 이 서로 되게 민감한 top matchup에서 이미 불리해. 왜? 상대 정글은 갱킹형 정글 리신인데 우리 정글은 육 렙부터 제구실을 할 수 있는 헤카림. 이미 이것부터 볼리베어는 삶이 힘들어요. 벽버프다. 깽판 치고 싶긴 한데 살짝만 방해해볼까? 딱 초기화시키고 여기까지. <laughs> 기분 나쁘지 리신아. 막 화나지? 넌 블루 방해하러 가. 난 이거 팰게. 아, 근데 경험치 다 놓쳤는데? 잠깐만. 후반 턴에 내리게 하면 너무 좋은데. 바로 빼요, 바로. 오케이. 이러면 킬각 떴다. 큐 돌면 킬각. 포션 미리 먹어놓고. 이 돌발 이격 볼리베어는 이것마저 킬각이라는 거. 이렇게! 나이스! 안 되죠. 클레드님. 저만 들고 와야지. 초발이 초보 봐야지. 무슨 테리야. 아니, 이거 킬각을 본다고? 아니, 알리스타야. 아니, 여기까지 봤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렸다, 알리야. 대포를 어딜 먹으려고. 어딜. 어딜. 아, 저만 있으면은 킬각인데. 저만 없어도 되나? 두 번 나눠서 하긴 해야 돼, 무조건. 아, 이러면 안 되겠다. 반만 봐야겠다. 깔끔 하고. 그러면 내셔 진짜 빨리 뜨겠는데? 아니, 내셔가 내 생각에 딱 뜬 타이밍이 진짜 개쎄. 이 타이밍 때 그냥 top 쪽에서 교전하면 진짜 질 수가 없음. 이게 닿는 볼리베어 진짜. 와. 아니, 너프 된 거 이거 내 생각에 의미 없어. 아니, 그냥 아직 아직 사기다 내 생각에 이거. 아니, 그냥 풀피킬각 나오네. 어? 빠바바밤.
바로 닦아주시고. 음, 까비. 야, 진짜 해야 돼. 오육 해야 돼, 우리. 나 진짜 오유층 있으면 진짜 캐리 가능. 어, 잠깐만. 피하긴 했어. 아, 공일초 진짜! 세상에서 제일 맛없는 사유충 달성. 아, 너 궁 없지 않나? 퐁. <laughs> 아니, 아칼리야. 뭐 헤르메스 있으면 무적인 줄 알지. 잠깐만. 나 죽은 거 아니냐? 우와! <laughs> 아니, 이게 내려가지네? 물리지 마라. 안 물리면 끝내줄게. 많이 어렵구나. 풀 깔끔하게 쓰는 판단 좋고요. 와! 아, 풀 썼는데 이게 안 나갔어? 근데 너네 본대 그럼 어떻게 이길래? 파이크 클레드 인원 뺐는데 어떻게 이길래? 잡아버려. 그렇지. 미드로 뚫읍시다 이거. 이즈리얼 오면 그냥 죽이면 되거든요. 와, 따 데미지 좋고. 와. 아, 근데 알리스타야. 아니, 그래, 그 정도까지 뭐 말하면 내가 한번 붙어볼게. 내 생각에 우리 팀에 뭔가 바론딜이 좀 안 나오나봐. 내가 있어야 치나보다. 아, 나 이거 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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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빠르거든? 그래. 치다가 싸움 보자. 오케이, 오케이. 그냥 먹어도 돼. 나 세서.
와, 미쳤다. 아니 그래, 알리스타 이걸 원했구나. 내가 이 큰 뜻을 몰라줬네. 오케이, 인정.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laughs> 아, 아. 와! 또 있었으면 이겼겠다. 아, 뭐가지? 아, 근데 곰의 신은 여기서 그거 가던데? 그, 이거 파수꾼의 갑바. 음, 맞아. 딱 이게 곰의 신 템틀이었어. 내가 오늘 만난. 가는 중. 와, 데미지. 데미지, 데미지, 데미지. 네? 와, 이건 진짜, 이건 진짜 top carry다, 그냥. Top갭. 클레드야, 너도 점화 들고 와, 다음부터. 어, 피오라다. 피오라 상대로 내셔 괜찮던데? 도랑 검 내셔 괜찮던데, 피오라 상대로.
이 몸은
아, 근데 이거, 이 피오라들이 진짜 개무서운데. 유체화 정복자 피오라, 이거, 잘하는 애들이 진짜 못 이기겠던데?
분노에 따라라 인간이여.
또 시작됐다, 또 시작됐어. 근데 이길 거 같냐? 점화 그냥 빨리 박으면? <laughs> 이기네. <laughs> 이기네, 이기네. 점화 빨리 박으니까 이기네. 가는 중. 천천히 해봐. 와우. 아니! 왜 저요? 아니, 왜 안 도와줘? 아니, 아니, 왜 유기해? 응수 피해야 돼. 나이스. 오, 뭐야. 깜짝아. 당황했잖냐.
금속과 피의 냄새가 바람에 실려오는구나.
잡았죠? 응수 피해버리면 그만이죠. 아. 벽에 딱 붙어버리기.
한 대, 두 대. 용서 없으면 사려야지. 어디까지 나와. 공도 썼으면서. 표라도 좋다고 하네요. 다 팔고 내셔? 고. 와우! 호! 데미지 마라. 어씨, 내셔볼베 이거 뽕맛 진짜 미쳤네. 야야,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나 가고 있어. 그렇지. 반갑습니다. <laughs> 아, 쌍버프까지. 사실 난 다이애나 킬보다 쌍버프가 더 좋아. 아, 아, 타워 올리는 거 생각을 못했네. 아, 볼베가 아군 타워도 올리네요. <laughs> 팔절. 와, 진짜 교전 하나 좋네. 나도 한 골 했는데 얘들아. 아! 더블 붙었을걸. 아, 끝내지 못하겠다. 좋은데요, 좋은데요, 좋은데요. 와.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예? <laughs> 진짜 서로 물몸 대결 그냥 서로 그냥 툭툭 치면 죽네? <laughs> 아, 진짜 이 정도면 top 차이 냈어. Top 갭.